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이번 미스터 올림피아 men's physique 부분에서 올림피아 데뷔와 동시에 5위를 차지한 안드레이 데이유의 어깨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루틴의 방향을 보면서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종목은 side lateral raise를 통해 측면 삼각근을 위주로 웜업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저렇게 덤벨을 중앙까지 모아주는 방식으로 사레레를 진행할 때에는 굉장히 조심해 주어야 하는데요. 저처럼 과발달된 중하 일두근을 가진 분들은 저렇게 하다 덤벨로 소중이를 뭉개버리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벼운 무게부터 점차 중량을 올려가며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덤벨을 사용한 shoulder press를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평소 shoulder press 진행 시 엘보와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45도 정도의 각도로 그립을 잡고 진행하게 되면 어깨와 엘보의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bent over raise를 진행해주고 있는데요. 중량을 낮춰가며 고반복을 통한 자극과 펌핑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소 안드레이를 보면 상대적으로 얇은 하체로 체중 대비 상체가 좁기 때문에 상체가 더 부각되는 것도 굉장히 크지만 확실히 얼굴이 작다 보니 체중에 비해 근육의 완성도와 몸의 비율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럽네요. 네 번째 종목은 케이블을 사용한 one arm raise를 진행해줍니다. 전체적으로 고중량을 다루기보다는 수축과 이완에 충실하면서 근육의 자극과 펌핑의 극대화에 초점을 두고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부분 반복을 통해서 실패 지점 근처까지 끌고 가며 운동의 강도를 최대한 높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케이블을 사용한 front raise를 진행해줍니다. 안드레이 말에 따르면 하니 램보드의 조언에 따라 최대 수축 지점까지 진행하면서 자극에 집중한 결과 작년에 비해 근육의 매스감뿐 아니라 근육의 완성도가 굉장히 많이 발전한 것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올림피아 prep으로 다이어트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마무리는 20분 정도 step mill을 진행해 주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안드레의 전체적인 어깨 운동 루틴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크리스 범스테드의 중량감 있는 방식을 선호하기는 하지만 컨디션이 안 좋거나 반복적인 고중량 훈련으로 인해 근신경계의 피로도가 누적된 경우 이렇게 상대적으로 낮은 중량으로 자극과 펌핑에 충실하게 진행하는 방법 역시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크리스 범스테드의 중량감 있는 어깨 운동 루틴 리뷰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에 대해서 안드레이의 올림피아 준비 과정을 비롯한 안드레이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안드레이 데이유를 검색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